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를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라. 아멘. 네, 인사 나누겠습니다. 다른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함께 기도하면 감사합니다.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 주일 말씀 다시 한번 나누면서 생각하고 또 한 주간도 묵상하고 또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계시록 말씀을 다시 시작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는 지상교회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 주신 편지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참 그렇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것이 요한계시록 구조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요한계시록을 바라보는 여러 접근 방법들이 있는데 네 가지 환상을 기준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환상에서는 교회마다 편지를 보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죠. 그때 단순히 편지를 보내시는 장면만 나온 게 아니라 편지를 보내기에 앞서서 그 편지를 보내신 예수님이 누구시냐, 성령의 감동 가운데 그 예수님의 영광스러움을 목도한 요한이 나옵니다. 두 번째 환상에서는 7가지 시리즈라는 이름으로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심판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역사 속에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단순히 심판의 내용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심판의 내용에 앞서서 두 장에 걸쳐 4장과 5장에서 천상에서 그 보좌 앞에 계신 영광스러운 그 성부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님을 목독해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뭘 말합니까? 교회로 하여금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신지, 또한 교회로 하여금 교회를 붙들고 계신 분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하는 것이죠.
신앙은 또 다른 말로 시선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늘 언제나 현실은 우리에게 왕노릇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실이라는 현자에 한자를 가만히 보게 되면 볼 견자에 왕왕입니다. 보여지는 게 왕노릇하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좀 그렇지 않습니까? 느껴지는 감정, 보여지는 사실들, 와닿는 그 무엇이 우리를 다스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사실 너머에 있는 진실이 뭔지를 아는 위치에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왜 이 지상에 있는 교회를 보여주기 전에 이 땅의 역사의 심판의 일들을 쭉 보여주시기 전에 하나님 그분과 예수님 그분을 보게 하셨을까요? 바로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 중심이고 예수님 그 중심의 관점에서 이 땅의 역사와 교회를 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가만히 보게 되면 인생과 역사의 이야기가 참 신비롭다라는 것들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우연의 역사도 아니며 또한 운명과 같은 상황도 분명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합력하여 서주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우리가 있고 교회가 있으면 늘 잊지 않고 마주치는 현실 속에서의 그 진실을 붙들고 살아가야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읽은 심판의 시리즈 첫 번째 묶음인 일곱째 인의 심판도 사실 그런 구조 속에서 보게 되면 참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구나를 느끼게 됩니다. 6장부터 8장 5절까지가 일곱 인의 첫 번째 그 내용들이 쭉 일곱 시리즈의 일곱 인 심판이 나오고 있는데 그 6장에는 여섯 번째 인을 띄는 사건까지 해서 이 땅의 하나님의 심판의 상징인 여러 재앙들이 쭉 나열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인을 띄면 최종 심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인을 바로 떼지 않고 7장을 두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7장을 우리는 6장과 8장의 막간이다, 그 사이에 있는 장이다, 삽입된 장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일곱 대접을 이야기할 때도 그렇고 일곱 나팔을 이야기하기도 앞서서 7장과 같은 맥락과는 좀 별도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고 그 내용은 다 교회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7장을 보게 되면 최종 심판에 앞서서 누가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니라는 그 엄중함과 시급한 선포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장 일곱 번째 인을 띄심으로 이 땅에 최종 심판을 임하게 하신 게 아니라 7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심판 정황 속에서 하시는 말씀을 담아내고 있었죠. 그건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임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도 교회가 이 현실을 바르게 이해하고 또 헤아리길 원했던 것이죠. 심판이 임하고 있는 이 땅의 여러 가지 재앙들은 교회에게도 여전히 영향을 끼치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심판의 정황 속에서 교회가 끝까지 교회로서의 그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는 요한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교회가 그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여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심판의 물결이 거센 상황 속에서 휩쓸리지 않고 막 이러다가 세상이 다 끝나버리는구나 라고 바라보지 않고 그 세상 현실 속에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를 또 교회를 통해 무엇을 기대하신지를 보여주심으로써 중심을 잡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7장에 보게 되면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교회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두 가지로 소개하죠. 이 땅에서의 지상의 교회는 어떤 모습이며 또한 그 교회가 천상에서는 어떤 모습을 갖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습을 보면서 교회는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새롭게 했어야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1절부터 8절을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1절을 보시면 이 일 후에 내가 이렇게 되죠. 9절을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라는 말로 두 묶음이 이제 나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부에 있는 내용은 이 땅의 지상의 교회를 이야기하는데 그 지상의 교회를 뭘로 표현하고 계셨습니까? 14만 4천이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성경을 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교회를, 이 땅의 교회를 14만 4천이라고 했을까요? 물론 이 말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만 일단 교회 그 자체로 우리가 이해하는 가운데서 이 12와 11을 더한 천의 합한 숫자라는 개념 속에서 이 천이 갖는 숫자적 의미가 하나님의 마음과 맞닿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를 설명하기 위한 24만 4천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문자적 숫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실제 14만 4천이라면 셀 수 있겠죠. 그러나 셀 수 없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숫자가 상징하는 바가 뭐냐 할 때 구약의 12지파와 신약의 12제자로 대표되어지는 구약의 성도들과 신약의 하나님의 자녀들의 합이며 그것을 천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천이란 숫자가 갖는 의미가 뭐였습니까? 많음, 충만함. 여기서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지상의 교회를 천이란 숫자로 표현하고 계시는지를 보게 됩니다. 충만케 되어지는 그 셀 수 없는 무리를 담아내신다는 의미에서의 이 천의 숫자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천으로 상징되어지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전체를 반드시 구원해내시고 되찾아내시고 품으실 것에 대한 약속이라는 것이죠. 그걸 분명히 보여주는 게 1절부터 3절에 보게 되면은 심판을 상징하는 바람을 네 천사로 하여금 막으시죠. 바람을 막으셨다는 것은 이 땅에 임하는 심판을 지연시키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롯이 소돔과 고모라를 나오기 전까지 유황을 쏟아내시지 않았던 것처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기 전까지 비를 쏟아내지 않으셨던 것처럼 이 땅에 하나님께서 그 천이란 숫자 안에 담아내신 셀 수 없는 수많은 무리들을 불러 구원해내시기까지 이 땅의 교회를 통해 일해 가신다라는 어떤 하나님의 어떤 비전과 같은 표현이 천에 담겨 있는 겁니다.
이거 비교하는 게 좀 웃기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거지만 보통 회사에서 영업을 하다 보면 그 영업의 목표치를 뭘로 정합니까? 모호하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이번에 잘해보자 이렇게 하는 영업회사는 없습니다. 다 수치화하죠. 이번에 우리의 목표는 100이다. 우리 이번 목표는 1000이다. 그 숫자가 갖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이 땅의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구원해내시는 역사에 그 존재로서 교회가 위치하고 그 분명한 목표를 갖고 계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교회도 함께 같은 마음으로 동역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14만 4천인 겁니다. 이 천이라는 숫자로 상징되어지는 그 충만한 수에 담아내실, 불러 모으실, 끌어안으실 셀 수 없는 규모의 백성들을 함께 바라보면서 이 땅의 교회가 그 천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충만케 해 가시는지를 경험해 가기를 하나님께서 바라시면서 이 일에 함께 동역해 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교회에게 이 땅의 교회의 이름을 14만 4천이라 하신 겁니다. 보라는 것이죠. 구약의 12지파를 통해 이스라엘을 만드셨다. 신약의 12제자를 통해 교회를 세우고 계신다. 그리고 수가 천이 될 것이다. 셀 수 없는 그 충만한 수를 채워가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지금 심판 중에도 계속되고 있다. 이 땅의 교회여, 보여지는 심판의 현실에 휘둘리지 말고 그 여러 재앙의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낙담하지 말고 그 천을 채우시려고 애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너희도 함께 품으면 좋겠다. 이곳에서 다시 한번 14만 4천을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그 14만 4천의 또 한 변은 무엇입니까? 인침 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그 천을 채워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참여하는 과정 속에 당사자인 교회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인치셨다는 사실이었던 것입니다. 인치심의 의미는 뭡니까? 하나님이 그 교회를 소유하고 계시고 끝까지 보호해 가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보호가 약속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는 바르게 이해해야 된다라는 거였습니다. 그것은 어려움이 전혀 없거나 순교와 같은 상황이 전혀 없다라는 게 아니었죠. 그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책임져 주시고 반드시 그 하나님 나라까지 이끌어 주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없는 편안함 그 자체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중심을 지킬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평안을 약속하고 계시다는 거였죠. 이와 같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달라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우리 중심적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뭐든지 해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만 이해하면 그렇지 않은 현실이 우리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것이죠. 뭐든지 해주셔야 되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심으로 알고 있으면 구하는 것에 응답치 않고 적절한 보호를 제공해 주시지 않는 하나님은 마치 이런 표현을 써서 참 죄송하지만 뭔가 심사가 뒤틀린 갑질하는 사장님처럼 비춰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애쓰고 뭔가 바라고 있는데 왜 일하시지 않으시죠라만 바라봐준다는 거죠. 그러나 그 전지전능하심은 뭐든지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말하는 건 분명히 맞지만 우리 중심으로만 헤아려 이해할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중심으로 그 전지전능을 이해할 때 표현을 무궁무진하신 하나님으로 바꾸는 게 더 적절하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무궁무진하신 하나님, 그 안엔 우리 인생을 향한 어떤 거절과 당장의 그 보호를 제공해 주시지 않는 모든 현실들이 이해되지 않지만 그 무궁무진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붙드심과 일하심 속에서 소망 중에 그래서 선한 방향으로 갈 것에 대한 이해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고행이 아니라 이 무궁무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도저히 우리의 이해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을 품고 그 하나님과 동행해 가는 여정인 거죠. 가만히 우리 삶을 돌아보고 신앙을 돌아보십시오. 혹시 우리 신앙은 머리도 내가 해야 될 일이 이렇게 많노 라는 측면에서만 바라봐지는 고행은 아닌가. 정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무궁무진하시다는 사실 안에서 내 인생을 그 무궁무진하신 지혜 속에 붙들고 계시고 우리 자녀를 그렇게 붙들어 일해 가실 것이고 온 역사를 그렇게 주장해 가실 거라는 사실 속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인가. 또한 24만 4천의 교회를 인치심 받은 자들로만 소개하지 않고 굳이 이스라엘 가운데서 인쳤다라고 해도 충분할 텐데 또 별도의 12지파의 개념 속에 각각 나눠 동일한 숫자로 소개하고 있는 이 구조 속에서 교회를 뭐라고 말하고 계신 겁니까? 교회는 군대라는 것이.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근거는 민수기 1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실 때, 특별히 그 거룩한 전쟁에 나갈 20세 이상의 사람들을 계수하실 때 오늘 이 계시록에 뭐뭐 지파 중에서 몇 명, 뭐뭐 지파 중에서 몇 명이라는 이 구조로 설명하셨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1장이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계수할 목적으로 그와 같은 형식으로 이스라엘을 계수하였던 그 틀을 고스란히 가져와서 당시 교회에게 너희를 봐라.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서 전쟁에 나갈 자를 세우기 위해 그렇게 카운트 하듯이 너희가 이렇게 14만 숫자로서 불려지는 이유는 각 지파별로 12만 2천이라는 숫자로 균등하게 이렇게 다시 한번 소개되고 있는 이유는 너희가 이 땅에 군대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이다.
이 땅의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전투하는 존재로서 이 땅에 위치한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통치가 거스려진 이 시대 속에서 구현될 수 있도록 힘써 싸우는 곳으로 교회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로 하여금 계속해서 그 하나님 나라에 향한 분투를 격려하기 위한 메시지였을 것입니다. 동일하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돌아봐야겠습니다. 우리는 영적 군사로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있는가? 이 말은 우리가 무엇과 싸우고 있는지를 잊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죄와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을 거스르는 이 세상을 안타까워하고 기도하고 이 대적하는 가치와 싸워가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를 해방하는 악한 자와의 힘겨운 싸움을 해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인치심 가운데 군대로서의 정체성을 상기시키는 이유가 뭘까요? 힘겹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싸워갈 교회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그렇게 싸워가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다. 이 두 가지 사실이 결국 우리에게 준 도전이 뭐죠? 너희는 먼저 그의 그 나라와 그를 구하라는 것. 모든 것을 더해 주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음을 기억하고 그 나라를 우선적으로 바라보고 집중해 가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 요한계시록 7장의 지상의 교회를 14만 4천으로 소개하시면서 그때의 교회와 오늘의 우리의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신자로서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 일에 우선적으로 두고 그 일을 하는 데서 찾아오는 세상의 염려와 근심과 괴로움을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맡겨드리면서 힘내서 열심히 주의 나라를 위해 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당시에 요한계시록을 통해 지상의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14만 4천 원 숫자를 통해서 상기시켰던 그 내용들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참 쉽지 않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다. 특별히 그 하나님은 무궁무진하시다. 이 사실 안에서 신자로 부름받은 우리의 삶의 고단함을 맡겨드리고 오늘도 우리의 해야 될 한날의 괴로움을 넉넉히 감당해 가시길 바랍니다. 오지도 않는 내일을 미리 끌어와서 염려하는 것 내려놓으시고 그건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그러나 오늘도 감당해야 할 괴로움을 감당케 하실 하나님 은혜를 의지하시면서 오늘도 내게 허락하실 삶의 자리가 그 나라를 이루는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애쓰시고 수고하시고 또 분투하시는 가운데 오늘 한날도 돌아볼 때 그래도 참 수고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또 최선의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가정 속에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같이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간 선교지 집중 기도 주간입니다. 오늘은 먼저 아미 온세대 목장에 섬기시는 김수영, 이보영 선사님 가정을 기도하겠습니다. 성금교회, 은창교회 섬기고 계시는데 최근에 만나뵈니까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다. 근데 사모님이 최근에 좀 보행 중에 조금 걸려 넘어지셔서 조금 부상을 입으셨는데 잘 회복되실 수 있도록 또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계속해서 섬기시는 교회의 장병들 사랑으로 잘 섬기게 하시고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 섬겨가실 때마다 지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주중에 일을 하시면서 주일에 바쁘게 섬기시는데 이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우리 먼저 우리 선교사님 가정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그 자녀 우리 희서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미 온세대 목장에 섬기시는 우리 김수영 선교사님, 군선교사로서 파송받아 성금교회와 또 은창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두 교회를 섬기는 가정 속에 하나님 주중에 또 일을 하면서 섬기고 계시는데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또한 여러 물질적으로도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또 교회 안에 귀한 동역자 된 군인 가족들도 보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사역하는 일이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가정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사모님의 건강을 붙들어 주십시오. 최근에 보행 중에 넘어지셔서 부상을 입으셨는데 잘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어려움 없도록 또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귀한 자녀 희서를 기억하여 주시고 또 함께 또 동거한 우리 지영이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의 가정에 베푼 사랑이 귀한 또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의 가정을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귀한 장면들이 군 안에서 선교사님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듣게 하여 주시고 믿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또 전역해서 각자의 삶의 자리로 파송받을 때 하나님 그들이 교회와 잘 연결되게 하시고 또 신앙을 잘 가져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귀한 군 선교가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하나님의 사역이 열매 맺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어서 기도하실 때 북한을 위해 기도했던 오늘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아는 것처럼 날이 갈수록 고도화되는 북한의 군사의 위협을 생각해 보게 되면 이 땅의 평화가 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군사적 긴장이 좀 더 완화되어지고 평화적인 분위기가 이루어져서 신앙적인 어떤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는 그런 환경들이 마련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남북한을 비롯한 각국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땅에 이 분쟁에 하나님 긍휼을 베푸셔서 참된 평화가 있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 기도로 함께 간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반도의 평화가 여러 모양으로 위협을 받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최근에 하나님 또 북한이 또 위성을 발사하고 또 하나님 또 여러 시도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날이 갈수록 여러 기술과 함께 고도화되어지는 이 전쟁의 위협이 이 땅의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지도자들을 지혜롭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한순간이라는 이 전쟁이 이 땅을 얼마나 괴롭게 할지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참 끔찍하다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의 이 분쟁이 우리에게 간절한 기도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샬롬이 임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반도의 평화가 주의 긍휼하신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도자들도 세워지게 도와주셔서 그들이 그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정말 인간적인 생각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땅에 여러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욕망이 탐욕이 이 땅을 어그러뜨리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시고 다스려주시고 이 모든 전쟁의 위협을 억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 하나님 복음의 사역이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땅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이 땅의 분단의 고통이 하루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건강한 방법으로 풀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교회를 위해서 또 주님 말씀을 기도하고 오늘도 주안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를 기도하실 때 정말 말씀 안에 한 물결 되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들이 주신 말씀 안에서 한 방향을 잡아가고 이 땅의 교회를 존재케 하신 그 14만 4천 안에 천이라는 숫자로 담아내신 하나님의 그 간절한 마음이 이 땅의 교회를 통해 실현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채워할 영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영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우리 교회가 깨어있길 원합니다. 비록 작지만 작지 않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함께 동역해가는 교회로 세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번 주에 우리가 VIP를 작정하기로 했는데 하나님 이 일에 그냥 형식적으로 참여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정말 한 사람을 품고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세우신 교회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 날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그 심판의 물결 속에 교회로 하여금 다시 한번 깨어있도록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가 이 땅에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하나님 말씀해 주신 말씀을 보았습니다. 14만 4천 원 이 숫자 안에 하나님 상징화된 의미 속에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천이라는 숫자를 통해 하나님 충만해져 가야 되고 셀 수 없는 무리를 담아내시는 그 마음들을 담아내셔서 이 땅의 교회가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역해 가도록 격려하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그 14만 4천이 인침받은 자들이며 또한 하나님 정말 군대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그 나라를 위해 살아가도록 부름받은 공동체임을 잊지 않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을 우선시하게 도와주시고 그 나라를 위해 사는 우리의 삶이 먼저 하나님 정립되게 도와주셔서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의 삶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해 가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는 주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오늘 하루를 붙드시고 일상 속에 평강을 주시고 연약함 속에 정말 주님의 회복을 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 은정자매, 지연자매, 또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회복 중인 우리 희경자매 하나님 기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정말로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